오른쪽 그림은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고요. 자, 두 점 A랑 C는요, 이 그래프 위의 점이랍니다. 자, 이 네 변, 자, 이때 네 변이 X축, Y축하고 평행한 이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는 겁니다. 자, 우선은 선생님이 자, 얘네들의 좌표를 찾아야 되는데, 자, 여기가 X좌표가 마이너스 3이라고 돼 있지, 그치? 자, 그러면 A도 X좌표가 마이너스 3인 거 알겠어요? 마이너스 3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가보면 Y좌표가 5라고 얘기가 되고 있네요. 자, 그래서 우리 A의 좌표를 하나 찾았어요. 자, 그러면 요 반비례 그래프가요, 요 점을 지나잖아요. 그쵸? 요 점을 지나고 있으니까 Y자리에다가 5, Y자리에다 5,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을 하면 A 값을 찾을 수 있겠죠. 양변에 마이너스 3을 곱하면 A는 마이너스 15가 되는 거니까, 자, 요 그래프의 식은 어떻게 된 거야? Y는 X분의 마이너스 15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이제 이거 그래프를 찾았고요. 자, C의 좌표는요, 어떻게 된 거냐면, 자, 여기가 X좌표가 5야. 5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. 여기까지도 이해됐어요? 자, 그 다음에 이 직사각형에, 자, 요거 Y좌표를 찾아야 되는데, 이거 Y좌표는 어떻게 찾을까요? 자, 요 점도 어디 위에 점이야? 그래프 위에 점이니까 X에다가 5를 집어넣으면 Y좌표 나오겠죠. 5 집어넣어 볼게요. 자, 그러면 5분의 마이너스 15. 자, 얘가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3인 거니까, 아, 여기가 마이너스 3이구나. 이렇게 찾은 거란 말이야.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를 찾을 건데, 자, D의 좌표는 X좌표가 같겠죠. 5고요. 그 다음에 요 높이랑 같을 거니까 Y좌표 5고요. 이렇게 된 거야. 자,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, 자, AD의 길이 구해줄 수 있겠어요? AD의 길이. 자, 5에서 마3을 빼면 되겠죠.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면 돼요. 자, 그래서 5에서 한번 빼볼게요. 5에서 마이너스 3을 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서 8입니다. 요 길이 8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 길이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는 y좌표가 5고요. 여기 y좌표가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도 5에서 똑같네요. 5에서 빼기 마이너스 3 하면 뭐가 되는 거야? 8이 되는 거죠. 그쵸? 요 길이도 8이란 말이야. 자, 그러면 요 가로 세로가 똑같은 정사각형이었네요. 그래서 8, 8, 64가 되는 겁니다.